아이스인데도 이렇게 플라스틱 뚜껑을 덮어주고 또 컵홀더도 네.
이 컵홀더
그리고 빨대도 플라스틱이니까
다 쓰레기로 가죠.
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. 매장에서 먹는데도. 팥빙수를 포장해서 왔는데 플라스틱에 담아주셨고, 우유도 주셔서 이렇게 플라스틱 컵에 담아주셨고, 숟가락도 이렇게 두 개의 플라스틱 수저를 넣어주셨고, 이렇게 이 모든 걸 담아서 비닐가, 비닐에 담아주셨어요. 매장에서 먹는 것보다 포장해서 오니까 쓰레기를 더 많이 쓰게 되는 것 같아요. 과연 정말로 환경에 괜찮은 것들로만 구성되어 있을지 포장되어 있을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굉장히 많은 양의 쓰레기가 나온 것 같지만 그래도 어, 냉동식품을 배달할 때 보통 다른 홈쇼핑은 스티로폼을 그냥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 마켓컬, 마켓컬리는 이렇게 종이 박스로도 냉동식품이 배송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플라스틱 쓰레기를 좀 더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물과 <laughs> 밥이 다 플라스틱이라는 점. 네, 반성해야죠.
안녕하세요. 저는 브이로그를 찍게 될 소투입니다. 오늘은 먼저 그래서 카페에 와봤습니다. 카페에서는 이렇게 일회용품 플라스틱 빨대를 많이 쓰고 있고 이 외에도 휴지 등 일회적인 용품이 많은 것 같아요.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있고 일회용 플라스틱 숟가락 그리고 또 단무지도 플라스틱으로 포장되어 있습니다. 어, 생각보다 많은 쓰레기가 나오고 이렇게 또 종이, 플라스틱, 캔 이 외에도 비닐이 있는데 생각보다 되게 다양한 일회용품 쓰레기가 한번 배달을 시켜 먹었을 때 많이 나오, 배출되는 것 같습니다.